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송가 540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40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30장 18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02페이지 이사야 30장 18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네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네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네가 응답하시리라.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네 스승은 다시 숨지 아니하시리니 네 눈이 네 스승을 볼 것이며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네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또 너희가 너희 조각한 우상에 입힌 은과 부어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며 불결한 물건을 던짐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가라 하리라. 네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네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그날에 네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요 밭 가는 소와 어린 나귀도 키와 쇠스랑으로 까부르고 맛있게 한 먹이를 먹을 것이며 크게 살육하는 날 망대가 무너질 때에 고산마다 준령마다 그 뒤에 개울과 시냇물이 흐를 것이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보라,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되 그의 진노가 불붙듯 하며 빽빽한 연기가 일어나듯 하며 그의 입술에는 분노가 찼으며 그의 혀는 맹렬한 불 같으며 그의 호흡은 마치 창이라며 목에까지 미치는 하수 같은즉 그가 멸하는 키로 열방을 까부르며 여러 민족의 입에 미혹하는 재갈을 물리치시리니 너희가 거룩한 절기를 지키는 밤에 하듯이 노래할 것이며 피리를 불며 여호와의 산으로 가서 이스라엘의 반석에게로 나아가는 자같이 마음에 즐거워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장엄한 목소리를 듣게 하시며 혁혁한 진노로 그의 팔에 치심을 보이시되 맹렬한 화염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으로 하시리니 여호와의 목소리에 앗수르가 낙담할 것이며 주께서는 막대기로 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예정하신 몽둥이를 앗수르 위에 더하실 때마다 소고를 치며 수금을 탈 것이며 그는 전쟁 때에 팔을 들어 그들을 치시리라. 대저 도벳은 이미 세워졌고 또 왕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라. 깊고 넓게 하였고 거기에 풀과 많은 나무가 있은즉 여호와의 호흡이 유황 개천 같아서 이를 사르시리라. 아멘. 여러분, 기다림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여러분 어떤 기분이 드십니까? 아마 우리 마음속에 어떠한 이들에게는 그리움으로 다가올 것이고, 어떤 이들에게는 설레임으로, 또한 어떠한 이들에게는 기쁨과 슬픔, 각기 다양한 방식으로 느낌과 생각이 들 것입니다. 하지만 기다림이란 분명한 것은 분명 어떠한 때가 오는 것을 바라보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18절에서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다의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징벌하시고 징계하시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유다가 자신의 죄악과 불순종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이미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이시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주체자이심을 우리는 분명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유다와 같이 그 사실을 잘 알지만 그러나 또한 잊어버린 채 살아갈 때가 있죠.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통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사야는 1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요, 유다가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애굽과 동맹을 맺는 모습을 바라보죠. 지금까지 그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도우셨던 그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세상에 보이는 그러한 눈에 보이는 힘과 권력을 쫓아 살아갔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다리기보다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그 권력을 쫓아 나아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어리석음을 택한 그 백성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며 돌아오는 자에게는 그들을 기쁘게 맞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부모로서의 무게가 얼마나 큰가를 저는 매일매일 느낍니다. 자녀가 잘못하였을 때요, 그 잘못을 좋게 이야기하면 넘어갈 때가 있어요. 하지만 과하게 자꾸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짜증을 부리는 내 모습을 볼 때요, 자녀를 붙잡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아니야. 지금 너가 하는 행동들은 다른 사람들이 싫어하고 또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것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행동들을 하면 안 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더욱 화를 내고 짜증을 낼 때 과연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될까? 라는 그러한 생각을 합니다. 때로는 매를 들고 싶을 때도 있고 때로는 조금 더 참아야 될까? 그러한 생각들을 하며 과연 이 아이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 잘못을 이야기하였을 때 아빠 미안해요 라고 인정하고 들어올 때에 저는 그 아이를 향해서 안아주며 아빠가 말한 것을 들어주고 이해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라고 안아줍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그러한 잘못을 용서하기 원하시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지만은 우리는 그러한 은혜를 잃어버리며 살아갈 때에 마치 아이가 잘못한 부모 앞에 매를 맞듯이 하나님께서는 그 매를 들으셔서라도 돌아오게끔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그 매를 맞을 때 우리는 어떨까요? 하나님을 향해 원망을 토로하죠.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러한 매를 주십니까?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러한 고난을 주시죠? 라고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영원한 은혜와 기쁨을 주시기 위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긍휼을 베푸시기 위한 사랑의 그 매와 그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시기 위해 아버지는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면 그 기다림 속에 들어가기 위해 우리에게 또한 필요한 것들이 있겠죠. 회개와 더불어 22절에 말씀하는 바로 우상을 제거해야 됩니다. 유다가 이처럼 환난의 떡과 그리고 고생의 물을 마시게 된 원인이 무엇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불순종도 불순종이지만 또한 그들 가운데 우상이 만연하게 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될 하나님의 자녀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섬기기보다 우상을 섬기며 나아가는 그러한 어리석음을 행한 것이죠. 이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그 침략자들을 그들에게 허락하셨고 그 침략자들로 인해 제대로 된 음식을 먹지 못하도록 막아서셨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침략 끝에 하나님의 통치와 섭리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그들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결국 우리에게는 고통밖에 남지 않습니다. 이사야는 이러한 고통이 오는 이유가 바로 우상으로 인한 것임을 말씀하면서 그것을 버릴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 우리는 내 안에 있는 우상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것이 때론 세상이 주는 권력이 될 수도 있고 물질이 될 수도 있고 사람과의 관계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우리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 또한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내어 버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내어버림을 통해 나아갈 때에 우리를 기다리시며 인도해 주실 그 은혜들을 준비케 하시고 그 은혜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러한 불순종과 우상들을 버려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버리고 나갈 때 때로는 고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상처를 싸매고 회복해 하여 주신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모든 상처를 싸매시고 회복해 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대하는 자에게는요, 온전한 회복의 은혜를 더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23절 이하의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그날에 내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유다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땅에 비를 내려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의미가 무엇입니까? 침략으로 온전한 음식을 먹지 못한 그들에게 풍성하고 기름진 그 모든 음식들을 그들에게 예비케 하시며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다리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때에 유다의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견고했던 그 원수들의 망대를 무너뜨리시며 그 아픈 상처를 싸매실 뿐만 아니라 자유케 하시고 회복케 하시며 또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들을 허락해 주시며 먹을 것조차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그들은 침략으로 인해서 모든 것을 빼앗겼습니다. 그 빼앗긴 그 가운데 굶주렸습니다. 하지만 그 굶주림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비록 불순종한 유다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회개하며 돌아오기를 기다리셨습니다. 당신의 백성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회복해야 하기를 기뻐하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대청교회 성도님들 됩시다. 그 기다리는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의 기쁨을 오늘 하루 맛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기다리며 기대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죄악이 있다면 회개하고 돌이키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나를 구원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먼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교회에서 예배드림에 있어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지금 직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무너져가는 예배를 회복케 하여 주시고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이 나라와 이 민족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회복케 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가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로 우리 개인과 공동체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의 거룩함이 무너져가는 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의 거룩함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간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